흥미 안 왔나? 흥미야, 아이고, 흥미야, 흥미 안 왔나? 흥미야, 얘들아, 어, 흥미 여기 왔네. 잘 왔어, 잘 왔어. 우리 애기들 잘 왔어. 믿음이가 여기 들어갔구나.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 우리 코딱지들 여기 있나? <laughs> 사랑이가 여기 갔어. 오이, 금동이, 은동이. <laughs> 너네 둘이 사겨? <laughs> 추운데 어디 가지마. 아, 춥다. 딸기네입니다. <laughs> 긴 영상 담으려고 가로 영상으로 했어요. 저만의 아지트로 나왔습니다. 짜잔. 야밤에 제가 언박싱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제가 유일하게 편안한 시간이 이 시간이에요. 지금, 어, 겉에 테이프만 떼어놓고 저도 지금 처음 열어보는 거예요. 오늘 낮에 일정이 있어가지고 나갔다가 와서 우리 아이가 어, 식물입니다 써 있어서 들여놓지 않고 그냥 밖에다 놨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이쪽 온실로 들여왔는데 어떤 거가 왔는지 함께 볼까요? <laughs> 다른 분들 에오니움도 구매하시고 국민이도 구매하시는데 저는 좀 다른 걸 구매했습니다. <laughs> 많기도 많네요. 이렇게 많이 했나? 이러면 곤란하지. <laughs> 어머! 흙이 막 튀었네. 그냥 저 안 착한 며느리인가 봐요. <laughs> 어머니랑 지내면서 그냥 어머니도 힘들 부분이 있겠지만 <laughs> 저도 그렇고 그래서 맞춰가느라고 조금, 음, 마음의 짐이 있었는지 <laughs> 남편한테 나 다육이 사도 돼? <laughs> 다육이 사도 돼? 그랬더니 그래 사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골랐는데 이렇게나 많이 골랐나? 잠깐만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넷, 열여섯. 어, 맞네요. 딱 열여섯 개. <laughs> 어, 더 오는 것도 없이. 제가 이거를 하나하나 풀면 너무 길어지니까 풀어가지고 올게요. <laughs> 아니면 그냥 빠름빠름으로 할게요. <laughs> 이름도 알아야 되니까. 잠시만요. 하나씩 풀어볼까요?
제가 이거는 농장에다가 다육이만 해주세요 안 하고 그냥 잘 부탁드립니다만 했어요. 제가 언제 이거를 분갈이 하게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<laughs> 보내주십사 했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화분째 왔어요. 음, 빠름빠름으로 <laughs> 해야 될 것 같으네요. 이게 뭐냐면요, 십오 번이래요. <laughs> 십오 번. 이름표가 <laughs> 이름이 저기 있어서 나중에 확인하고 이름은 알려드릴게요. 아, 이름표가 여기 쏙 꺼져 있네요. 속에. 화이트 스로. 제가 요번에 요런 아이들 구매했어요. 요런 아이들만 다 구매했어요. 화이트 스로. 아, 이 목표를 좀 특이한 걸 올리셨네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아, 꼼꼼하게도 싸셨네. 요거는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생겼어요. 요거는 십일 번. 이름이 수정이래요. 수정. 이렇게 생겼는데 어, 예쁘다. <laughs> 요번에 이런 종류들만 다 구매했어요. 아우, 손 시려워라. 장갑 꼈어요. <laughs> 아, 예쁘다. 이거는 이런 아이. 이거는 아, 이것도 화이트, 화이트 스노우인가 봐요. 아닌데? 뭐라고 썼는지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이름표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쁘네요. 손이 엄청 시려워요. <laughs> 실내 온도, 온실 온도는 지금 팔 도거든요. 장갑이에요. <laughs> 되게 잘 싸셨네. 어, 이거는 실생이라는데 이거는 저한테도 있는 비슷하게 생긴 거네요. 어, 이름 없는 거 안 샀는데 이번에 실생은 안 샀는데 껴 있었나 봐요. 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아주 한참을 망설이다가 구매한 거거든요. 근 한 달 넘게 망설였던 것 같아요. 글씨를 약간 흘려 쓰셔서 잘 모르겠네. 애경이 만상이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다시 보고 이름을 적어야 될 것 같아요.
얘는 화봉황이래요. 화봉황. 복토가 떨어질까봐. 화봉황. 나중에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그 전원주택 단지다 보니까 벽난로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그 난로에 고구마를 구우셨다고 저녁에 뒷집 언니가 갖고 오셨더라고요. 어머니가 진지 다 드시고 그거 하나 또 뚝딱 하시고 들어가셨는데 식사량이 늘어서 너무 좋아요. 어, 몰도르라는 아이예요. 되게 작은데 귀엽게 생겼어요. <laughs> 아고 손 시려워라. 아고 손 시려워라. 요즘 저의 온실은 이제 양, 음, 온실 안쪽으로 해서 뽁뽁이를 다 해놨고, 그리고 낮에는 한쪽 문만 열어놓고 있어요. 바람 불지 않는 날. 분설이라는 아이래요. 아, 예쁘다. 보이나요? 그래서 온도를 너무 내려가지 않도록 유지하고 있어요. 기온이 차가워도 바람이 안 불면 열어놓을 만한데 바람이 많이 불면 기온도 떨어지고 이 문도 덜컹덜컹해서 유격이 생길까봐 되도록 조심하고 있답니다. 이건, 이곳은 늘 말씀드리지만 대관령 옆이라서 바람이 엄청 강해요. 돌풍처럼 불어서 위험하답니다. 그래서 바람을 조심해야 돼요. 항상 바람을. 어, 이 아이는 백도예요. 백도. 백도. 어, 추운데 쪼그리고 있더니 <laughs> 어깨랑 막 시리, 시리고 결리고 <laughs> 그러네요. 세탁기 돌아가는 시간에 얼른 하고 와야지 그러고 <laughs> 나왔답니다. 손 시렵다. 어, 저것도 저쪽으로 갔나 보다. 이름표가 쏙 들어갔네. 아유, 예쁘다. 이번에 왜 이런 아이들이 꽂혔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얘는 백봉만상이래요. 이런 모양, 약간의 하트 모양 이런 아이들이 이름이 만상인가 봐요. 전에도 몇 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예쁘더라고요. 얘들은 강한 듯 싶어요. 특별히 변화는 없지만. <laughs> 베란다에서도 키우시고 그런 분들 막 언박싱 하면 나도 해볼까? <laughs> 막 그런 생각에. 어, 얘는 사자 뭐라고 써있는데 사자상 만상? 어, 근데 내가 본 것보다 훨씬 작으네요. 맞나? 음, 십 번이라는데 한번 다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어, 손 시려워라. 어, 이거 쏙 빠졌네. 얘도 만상 같은데? 그러네. 얘도 핸즈 만상이래요. <laughs> 귀엽죠? 핸즈 만상. 아유, 꼼꼼하게 잘 싸주셨네. 그 뭐지, 위에 복토도 많은데 거의 안 쏟아졌어요. 거의. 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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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글러브가 되네요. <laughs> 빠름 빠름 빠름.
아, 이거 이쁘다. 아, 이쁘다. 백운철도래요. 백운철도 맞나? <laughs> 지금 흙이 떨어질까봐 자세히 못, 들-, 못 보여드리고 이따가 위에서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에오니엄은, 에오니엄과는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뭐지? 굳이 따지자면 환형, 통통한 아이들, 그리고 가끔씩 이런 아이들한테 꽂히고 나방. 그래서 이번에도 장바구니에 얘, 얘만 엄청 많이 담아놨었어요. 그러다 고르고 골라서 고르고 고르다가 이름표가 쏙 들어갔어요. 얘도 이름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예쁘죠? 실생이라고만 돼 있는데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두 개 남았어요. 뭐가 나올지. 처음에 장바구니에는 더 많이 담았었는데 어, 사려고 이제 클릭한 거가 삼십 개가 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미쳤나 봐. <laughs> 그리고 고르고 골라서 고르고 골라서 그리고 담아놓은 지가 한참 돼갖고 중간에 가격도 변동이 돼서 가격이, 가격을 정정하세요인가 뭐, 뭐 이렇게 뜨더라고요. 계속. 그래가지고 아, 하지 말래나? 그래갖고 중간에 많이 이렇게 망설였어요. 하지 말라는 건가 막 그러다가 아이, 굴천? 이 아이는 굴천이래요. 결국은 아, 그럼 그냥 조금만 <laughs> 조금만 했는데도 이렇게 많아졌네요. <laughs> 조금만이 이게 무슨 조금만이야. <laughs> 아이고 손 시려워라. 손가락 끝이 막 어지러우시죠? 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네요. 워낙 어머머머 포장을 기가 막히게 하셔가지고. 음. 어, 얘도 만상 종류인가 봐요. 모양이 그래요. 그렇지. 헨, 렌즈? 렌즈 만상? 핸즈 만상? 글씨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구매한 거 장부를 보고 다시 이름을 적어야 될 것 같아요. 제 이름표에다가. <laughs> 우선은 제가 언제 분갈이를 하게 될지 몰라서 그냥, 음, 화분채 보내달라고 그런 거였는데 어, 꽤 많네요. <laughs> 어찌됐든 이렇게 언박싱을 해봤습니다. 뭐 구매했는지 한번 위에서 보여드릴게요. 어, 손가락이야. <laughs> 새해맞이 언박싱. <laughs> 새해맞이 손 좀 푸른 딸기네였습니다. 어떤 게 예쁘세요? <laughs> 이런 거 이쁘죠? <laughs> 이거 이쁘죠? 네. 기분 좋은 날들 되세요. 기분 좋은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